안녕하세요. Alltimehigh. 일억 코인 뉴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시나리오입니다. 김치 프리미엄 vs 서양 프리미엄. 자, 오늘 진짜 많이 놀라셨을 거예요. 그쵸? 근데 제가 어제 영상에도 이야기 해드렸습니다. 달러가 원화인 김프를 쫓아가느냐, 즉 달러가 all-time high를 기록하느냐, 아니면 횡보하다가 떨어져서 김프가 오히려 줄어드느냐, 둘의 싸움이라고 했는데 오늘 후자였죠. 그리고 엄청나게 역프까지 낀 거 봤거든요. 순간. 물론 다시 반등했지만. 그리고 제가 재밌는 제보를 하나 받았는데 한국 거래소들이 약간 문제가 있네요. 문제가 있는 건지 아니면 뭐 시스템이 뭐 좀 에러를 일으킨 건지 모르겠지만 제보를 받고 나서 역프가 끼고 막 이런 걸 봤을 때 좀 이 제보를 조금 더 길게 파고 이걸 제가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이게 국내 장, 작업질 당한 거라 생각하지 아니, 의심하지 아니, 아니, 의구심이 들지 아니, 이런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충분히 의구심이 들만하지만 제가 이걸 뭐 섣불리 얘기할 수 없어서 좀 이걸 정리해서 제가 다음 영상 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바이낸스는 진짜 잠잠했거든요. 진짜 거의 편안했습니다. 저는 단톡방을 봤는데 막 여러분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난리 났다, 비트코인 시즌 투 끝났다 막 이래가지고 무슨 일인가 했는데 대부분의 지금 서양 쪽에서 뭐 뉴스 나온 거 보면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런 지비티씨나 기관 같은 것도 언급 전혀 없고 호재만 있었고요. 오늘 같은 날 충분히 일어날 수 있다고 봅니다. 이거 못 견디면 진짜 코인 시장 못 있는데 오히려 오늘 같은 날 주위 사람들한테 제발 코인 못 하겠다. 어? 최악이다. 코인 하지 마라. 코인은 노약자와 임산부 뭐 이런 거 등등등 다 안 된다. 등등등 좀 제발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불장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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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있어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해줘야 될 그게 있거든요. 좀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저희가 주의해야 될 거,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우리도 섣불리 빠지면 안 되잖아요. 우리는 그래서 몰빵, 대출 이런 거 말고 항상 분산 투자하시고요. 그리고 제발 어느 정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되면 분할 매도, 아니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분할 매수 등 이런 타이밍을 좀 잡으셔야 돼요. 철학을 갖고 지킬 거를 좀 지키시면 하셔야 됩니다. 이미 이, 이 코인 시장 자체가 도박판이라도 볼 수 있을 정도로 위아래가 널뛰기가 심하기 때문에 이런 철학도 없이 그냥 바카라 같은 거 하고 있으시면 안 돼요. 심지어 바카라도 룰이 있고 사람들이 막 공부하는데, 그쵸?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좀 한 번 더 시나리오를 좀 보고 얘기해 드릴게요. 네, 비트코인이 지금 이런 상태여서 그랬습니다. 계속 뭐 말하시, 말하지만 돌파를 못하고 있어요. all-time high를. 이곳에서 육만 천에서 아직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고 올라갔었어야 됐는데 못 가고 올라갔었을 때도 못 가고 이런 상태입니다. 하지만 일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오늘 뭐 한국 분들은 깜짝 놀랐는데 전혀 그럴 만한 게 아닙니다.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죠. 이 퍼센트. 레이븐이 뭐 조금 빠지긴 했는데 레이븐 뭐 이 정도는 저도 영 점 일팔공에 샀다고 했잖아요. 뭐 크게 문제 없고요. 다지도 뭐 영 점 영오사에 제가 다지코인을 구매했는데 영 점 영육일 이것도 문제없고, 아, 어제 제가 그래프 보면서 에이다 비엔비 영상에 얘기했습니다. 어, 이거 더 갈 것 같다. 에이다는 여전히 전고점 회복하려면 조금 더 남았다. 한 십 퍼센트 남았네요. 더 갈 겁니다. 그리고 스텔라도 전고점 가까이 갔었었으니까 에이다 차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요거 크게 뭐 없었어요. 그래서 바이낸스 편안이라는 게 또 얘기해 드리면, 제 지금 바이낸스 차트 보시면 어, 라이트코인 계속 설명했던 거 오 퍼센트, 비엔비 육 퍼센트, 에이다 이 점 육 퍼센트, 에프티티 삼 점 오 퍼센트. 이거 어제 단톡방에 링크 제가 언급드렸을 때 링크 사신 분이 있었는데 오히려 오 퍼센트 전, 전날에 비해서, 에이지아이 영 점 육오 퍼센트, 뭐 비티씨가 일 점 팔칠, 오히려 마이너스는 비트코인이고 나머지는 다 플러스입니다. 예. 어, 이렇게 되신 거 진짜 쉽지 않은데 저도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설명해 드렸던 것들이 좀 잘 돼서 다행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지금자 봤을 때도 뭐 엄청난 조정이었으면 싹 다 빨게 하죠. 그렇지 않잖아요. 제가 추천드린 비엔비, 에이다, 엘티씨 뭡니까 이거 링크, 엘아이엔씨케이 아주 초록불만 추천드렸네요. 운이 좋았습니다. 뭐 항상 그렇진 않아요. 하지만 어쨌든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봤을 때 이게 점점 미국 시장에 장을 열 거라는 거, 시기가 좀 앞당겨진 것 뿐입니다. 계속 말했다시피 서양 코인 이제 좀 잡아가셔야 되고요. 한국 주식, 미국 주식으로 가는 것처럼 이렇게 되는 것 뿐입니다. 한국 코인에서 서양 코인으로. 우리가 나와야 될 땐 이때예요. 서양 코인이 흔들리면. 지금 한국 코인이 흔들리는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건 뭐 신경도 안 써요. 오케이? 그래서 추천했던 코인 여전히 좋았습니다. 철학이 있었던 코인고 링크도 마찬가지고요. 그래도 자발트 그럼 이대로 버리는가? No no. 긍정적인 팩트 하나 또 던져드리겠습니다. 보십시오. 현재 자발트가 많이 빠지는데 사실 메인 alt로 자금이 쏠리면서 빠지는 건 좀 당연한 거고요. 특히 비트, 비트가 빠질 땐 뭐 alt가 견디기가 힘들어요. 기가 힘듭니다. 대신 비트가 횡보하거나 오를 때, 어, 튀어 오르는, 오르는 속도도 빠르죠. 이거 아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정말 다행인 건 제가 이제 여러분들 차트 가져오거나 그래프 가져오신 거 보면 거래량이 쏠 때만큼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세력이나 기관이 아니고 그냥 개인들이 옮겨가는 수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이 또 다시 흐르면 흐름이 잡 alt로 갈 수 있다라는 거 멘탈 관리 좀 하십시오. 이유가 이거죠. 갖고 있는 자금은 한정적이지만 자금이라는 게, 돈이라는 게 liquidity라고 하잖아요. 멈춰 있지 않고 계속 돌고 돕니다. 그래서 우리는, 특히 저는 큰 흐름, 큰 숲을 계속 좀 알려드리려고 할 거예요. 뭐 당장, 뭐 물론 당장 내일 오늘 그래프 봤을 때 어떤 게 세 보인다 이런 거는 있죠. 그리고 선물할 때는 항상 그래프가 중요하기 때문에 선물 그래프를 항상 보면서 제가 알려드려요. 그래서 그거는 쏘면 빠지라는 겁니다. 이걸 계속 홀드하지 말고요. 알겠죠?
아, 마무리. 아, 한마디 요약. 한국 분들만 패닉. 전 세계적으로는 안 흔들리니까 괜찮습니다. 돈 버하십시오. 네, 진짜 마무리죠. 어, CashFX 플러스 삼십 퍼센트는 안 돼도 그냥 매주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씩 수익 창출하고 있습니다. 이거 사신 분들은 어, 잘 지금 조정장이 와도 아마 편안할 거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